자, 한번 볼게. 자, 이거를 집어넣으라는 거네. 여기서 포인트는 자, 요거네. 하지만 이라는 말이 있고, 자, 요런 말이 이제 나오는데 좀 여기 어렵지? 이게 사람으로 따지자면은 이 서부 영화 같은 데 나오는 게 부랑자, 뭐 집시 이런 거 알아? 정상적으로 이렇게 사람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막 이리 잤다 저리 잤다 막 이리 돌아다녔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부랑자 이렇게 말해. 거의 쓰지 않는 표현이야. 문학적인 표현이지. 여기는 지금 새들이 나오지? 그럼 새가 뭐냐면은 새도 지 친구들하고 같이 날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뭐 이렇게 쫙 이렇게 막 학익진으로 난다고 그러나? 그렇게 날잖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날아야 되는데 거기서 vagrancy 된다는 거는 뭐 하는 거다? 떨어지는 거야. 이탈하는 거야. 뭐 때문에? 확 쫙 날다가 우와 저기 맛있는 물고기 돼가지고 퓨 날아가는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뒤져. 왜 죽어?
혼자다.
나도 모르겠어. <laughs> 하여튼 죽었어. 자, 그런 내용을 이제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어. 한번 보자. 자, 하지만 많은 뭐 증거들이 있다. 이거를 시사해주는. 뭐뭐라는 것 하니까 선행사 없고 뒷문장은 완전하겠지. 접속사 대신에 명사. 이렇게 이탈하는 것은, 이게 새 얘기지. 새가 이탈하는 것은 어떻게 한다?
극적으로 바꾼다. 운명을.
운명을 바꾼대.
개체 운명.
자, 이거 이제 인구도 되지만 동물한테는 개체, 종, 심지어는
생태계.
생태계 전체, 예, 운명을 바꿀 수도 있대. 내가 아까 한 얘기하고 똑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다른
다른 말이지. 아까 내가 어떻게 했어? 이탈하면 뒤진다.
그냥
그런데 이거는 바꿀 수도 있다.
바꾼다.
이렇게 되죠. 바꾼다가 아니라 바꿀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 경우는 어떤 경우에?
희귀한
희귀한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지. Rarely는 여기 ly 붙이면 거의 뭐 하지 않다고. 이거는 희귀한이야. 그러니까 드문 경우에는 이탈해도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 자, 이제 어디 들어갈 거냐는 그러지. 자, assumption 되게 많이 나오지. 자, assume이라는 말이 나왔다. 이건 뜻이 뭘까?
가정하다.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뭐뭐라고 가정하다와 책임을 떠맡다. 명사가 나오면 assume the responsibility 이렇게 하면은 떠맡다. assume that 어쩌고 저쩌고 가면 뭐라고 뭐 가정하다. 여기서 뭐겠어?
뭐뭐라고
이거라는 가정. 동격 접속했다. 그지? 자, 흔한 가정이다. 대부분 이렇게 이탈한 새들은 궁극적으로는 뒤진다. Doom이라는 말 많이 나오지, 그지? 영훈아, 이 doom이 무슨 뜻이냐?
파멸적인.
그렇지. 이 게임 많이 하는 애들은 이 단어를 잘 알아. 맞지?
많이 나오지, 그지? 이게 파멸, 죽음, 죽을 운명, 멸망 뭐 이런 뜻이야.
멸망.
You are doomed to death 이러면서 막 결국은 죽는다라고 가정하는 거야. 이렇게 이탈한 새들은. Aside from은 뭐와는 별도로 이 말이지. 드문 경우들과는 별도로. 아까 여기 나온 말이 또 나왔지. 자, 그래서 여기 where를 써야 되네. 왜 where일까 생각을 한번 해봐. 이 개인들은 무슨 개인이겠어?
새.
새, 개인 새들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드문 경우들은 제외하고는 다 죽는다 이 말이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가끔은 이렇게 드문 경우들이 있는데 이땐 죽어 안 죽어?
안 죽는.
안 죽는다 이 말이지. 어떤 경우냐면 자, 이건 이제 선행사 있고 뒤에가 완벽하지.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
없어. 자동사 자동사 쓴 거야. 뜻이 뭐였지? Reorientate, return.
다시 방향을 잡다 돌아가다.
이거는 다시 orientation은 이게 방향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의대를 들어갔다, 대학교를 들어갔다, 뭐 법조인이 되었다, 뭐가 되었다 할 적에 뭐 한다고 그래?
OT한.
OT 한다고 하지. 그 오리엔테이션이 이 오리엔테이션. 그럼 뭐 해주는 거?
앞으로 어떻게 하자.
방향을 잡아주는 걸 OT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방향을 잡아서 원래의 range는 뭐야? 뭐 사정 거리, 거리 그 이게 새가 날아가는 그 진이 그 경로, 보통의 경로로 다시 들어가면은 합쳐지는 거지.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다 죽는다. 이렇게 출발하고 있어. In turn. 아, 뜻이 되게 많은데 뭐 여기서는 뭐 그 결과 이렇게 할까?
더 밝혀지다.
아닌데 일단은 보자. 자, 또한 이런 식이라고 우리는 가정된다. 가정할 수 있다는 거야. 이탈하는 그 자체는 뭐다?
상대적으로 불필요, 중요하지 않다.
상대적으로 볼 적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생물학적 현상이다. 뭐 이탈했다? 뭐 문제 없다. 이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다. 아, in turn 뭐라고 나와 있냐? 한글 봐봐.
결국이라 돼 있어.
근데 말이 안 맞죠. 결국 그것은 또한. 아무튼 이게 좀 어려운 말이네. 그래서 앞에서는 하여튼 이탈하면 죽는다. 드물게 다시 돌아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결국 또한 이렇게 흔하게 가정된다. 이탈 그 자체는 뭐다? 다시 돌아와서 사니까 뭐다? 뭐 그렇게 중요한 생물학적 현상은 아니다. 이렇게. 자, 이것은 했으니까 이것이 이제 뭘 가리키는가 하는 거야. 이건가 이건가. 이것은 의심할 여지 없이 사실이다. 즉 이것은 확실히 사실이다. 누구에게 사실이다? 대부분의 경우 사실이다.
뭐뭐 하기 때문에 정도겠지? 여기까지가 주어겠네?
가장 가능성 있는 결과.
결과. 어떤 이렇게 주어진 이탈의 이벤트가 일어났을 적에 가장 가능성 높은 결과는 that 이하이기 때문이라는 거지. 그 개체는 결국은 어떻게 된다?
실패한, 찾는 걸 실패한.
찾는 걸 실패하는 거야. 충분한 자원도 못 찾고. 그리고 또는인데 이거는 뭐랑 병렬이겠어?
찾, fail, 아니,
B를 썼으니까 뭐겠어? 이거랑이야, 이거랑이야? 얘랑이겠지? B를 썼잖아. 만약에 will이랑 병렬이면 뭐야?
was,
현재인데
is,
is exposed 이렇게 돼 있지. 그럼 뭐가 병렬에 따라 다르지? 이건 찾는 걸 실패할 것이다, 노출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 거야. 실패하고 노출될 것이다. 이거
살기 힘든,
이렇게 좀 저기 뭐야 이렇게 좀 이렇게 살기 좋은 이런 뜻이야. 그래서 살기 좋지 않은, 살기 힘든 환경적 조건에 그리고는 멸망할 것이다.
죽는다.
이거는 또 뭐랑 병렬이야?
Fail.
이렇게 되겠네. 자, 와, 그러면은 연결이 되나? 자, 여기서 와, 왜 중요하지 않은 현상이다. 이게 왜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지? 죽는다고 그랬잖아.
어차피 새 한 마리 죽는 건 별거 아니다.
아이씨, 그거는 우리 생각이지. 여기 그렇게 안 나와 있는데?
위에서는 저 주어진 글 보면은 앞에서는 새 한 마리 죽는 게 별거 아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몇 번에 새 한 마리 죽어도 별게 아닌데 어디 있어?
어차피 결국엔 죽는다라고 돼 있으니까 제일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에
결국엔 대부분의 경우엔 그냥 죽는다.
대부분은 결국은 죽는다.
근데 주어진 글 보면은
이런 특이한 경우는 빼놓고는.
저게 뭐 개체의 운명을 바꾸거나 종의 운명을 바꾸거나 뭐, 예, 저거 제일 위에.
주어진 글이 뭐야 이거? 아니, 이건 아직 안 읽은 단계잖아. 이거는 어디에 들어갈지 모르는 상황인데. 현재까지 읽은 걸로 볼 적에 여기에 얘가 안 들어간다고 볼 적에 여기서는 왜 중요하지 않다고 했냐는 거지. 대부분에서는 이탈하면 죽는다. 다시 찾아가는 놈을 빼고. 결국에는 이렇게 가정할 수 있다. 이 vagaries 자체는 그렇게 중요한 현상은 아니다. 아니, 대부분 죽는데 아, 그러니까 이탈한 한 놈은 뭐 죽어봤자 그 종이 살아가고 전체가 살아가는데 아무 지장이 없네?
그렇죠.
아, 그렇구나. 뭐 그래서 그렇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그렇다고 치자. 그럼 이것은 확실히 뭐에도 사실이다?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이다. 그러니까 대부분 종, 대부분 상황에 이렇게 한두 마리 이탈해서 죽는 건 별로 중요한 현상은 아니다. 왜냐하면은 주어진 이런 이탈을 하는 그런 결과는 그 개인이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죽기 때문이다. 이게 또 말이 되나?
살아있으면 뭔가 할 수 있는데 죽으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난다 이런 얘기 아닐까요?
여기에다가 이제 as를 썼는데 그러면 앞에 대부분의 경우가 사실이다. 뭐 하면서 뭐 하기 때문에. 아, 이거를 때문에로 하니까 말이 안 됐구나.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말이 될까? 자, 이거는 대부분의 경우가 사실이다. 그러니까 대부분 뭐 이탈했다고 해서 크게 문제되는 건 없다. 이렇게 이탈한 얘네들은 그 결과는 죽기 때문이다. 아, 좀 특이하긴 하네. 뭔가 좀 빼먹었는데. 아무튼 그래, 좋아. 뭐 이리저리 생각을 해보자고. 그 다음에 자, 특이하게 이제 이렇게 썼다. 전치사에 다음에 동명사 쓴 거야. 뭐에도 불구하고지. 그러면 이 동명사는 주어가 어디 있지? 안 썼지?
네.
그러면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이 이벤트는 자주 일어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벤트는, 이 이벤트가 뭐지?
일어나지 않는다. 이탈.
이벤트가 어디 있어? 이탈하는 거? 이 이탈하는 거 하나를 보려면 이걸 쓸 수 없고 여기에 혹시 있나?
아, rare occasions라고 하는 거 보니까 저거 맞는 것 같은데요. 저 이탈
아, 그래. 이거를 받는다고 쳐보자, 그럼. 자, 이거를 받는다. 그러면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이 이벤트들이 안 나왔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넣어보는 거야. 자, 그럼 앞에서는 뭐 대부분 경우가 그렇고 뭐 이렇게 떨어진 놈은 죽는다 그랬고, 하지만 어떤 것들도 있다.
가끔
대부분 여기 죽는다 그랬는데 하지만 하면서 얘 한 놈이 죽어 살아.
앞에서는 죽는다고 그랬잖아. 이 앞에서는.
네.
이탈한 놈은 죽는다고 그랬지? 여기서는 이탈한 놈은 어떻게 돼?
바꿔요.
운명을 바꾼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뭐 종족의 운명을 바꾸든 개체의 운명을 바꾸든 뭐 예를 들면 한 놈이 쭉 날아가다가 우와 저기에 막 먹이가 막 1년치 먹이가 확보된 그런 곳을 발견한 거야. 그러면 새들이 다 글로 날아가고 동물이 글로 다 걸어가겠지. 그 동물의 운명을 바꿨잖아. 가끔씩은 그렇게 하기도 한다는 거지. 콜럼버스가 신대륙 발견한 그런 결과가 된다는 거지. 원래는 솔직히 콜럼버스 뒤져야 되잖아. 이상한 그 종족에 가가지고 무슨 그지? 머리 가지고 벗겨지고 막 그렇게 됐어야 되는데 그 살은 게 대단하잖아. 자, 그래서 자, 여기까지는 이제 죽는다 했으니까 여기다가 하지만 어떤 경우들도 있다. 이렇게 한 게 운명을 바꾼 경우도 있다니까 하지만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네. 드문 경우에는 이렇게 운명을 바꿀 정도가 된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랑 만들어. 이거는 했으니까 이런 운명을 바꾼 드문 경우는 자주 일어나는 것은 아니지만 어떻게 된다? 극도로 중요한 거다 하는 거지.
중요.
어떤 관점에서 볼 때?
시간.
시간이라는 관점에서 볼 적에. 아, 또 어렵게 썼네. 뭐가 뭐가 뭐뭐한
지리. 생태지.
생태적, 생태학적, 진화론적 과정이 fold는 접다고 unfold는 펴다, 발전하다, 진전하다 이런 말이야.
진화관.
그러니까 생태계가 이렇게 발전하면서 또 진화적으로 이렇게 발전하면서 이 시간 over를 썼잖아. 그럼 뭐야?
전체.
그 시간에 걸쳐서 발전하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생태계가 발전하고 진화적으로 발전한 그 시간의 관점에서 볼 적에
되게 중요하다.
이런 드문 경우들은 아주 중요하다는 거지. 왜? 그런 일이 발생하면 어떻게 돼? 생태계가 번창하고 또 진화가 돼야 안 돼?
바뀌어요.
되잖아. 그러니까 중요하다 이렇게 돼. 그럼 딱 맞아 떨어지지? 이런 드문 경우는 자주 일어나지 않지만은 이런 경우들은 아주 중요한 사건이라는 거지. 진화되고 생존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가장 심오한 결과는 이런 이탈을 했을 때의 심오한 결과는 뭐와 관련이 있다? 자, 이탈했더니 뭐 새로운 이런 사이트를 확립을 할 수 있는 거야. 뭘 하는 거야? 먹이 아니고 새끼를 낳는 거.
새끼를 낳는.
여기다가 이제 새끼를 낳는 거지. 자, 그렇게 한다. 또 새로운 새들 경우에는 또 뭐 이주 루트, 길, 경로도 찾을 수 있고 또 겨울철 나는 위치도 찾을 수 있다는 거지.
겨울날
이탈을 좀 많이 해야 되겠네. 이쪽 저쪽, 그지? 그래서 이런 각각은 발생하는데 뭘 통해서? 서로 다른 메커니즘, 구조, 체계를 통해서 일어나고 또 서로 다른 빈도수도 다르게 나타나고 그리고 각각마다 나름대로의 독특한 중요성도 갖는다. 자, 그럼 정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탈하면 어떤 종이든 다 죽는다.
죽을
하지만 그 이탈이 드물게는 새로운 생태계의 번영과 진화, 번창을 불러올 중요한 사건일 때도 있다.
생태계 불러올 때도.
뭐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